지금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포낙보청기 건강보험 모델 가격과 기능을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영조 청각연구소 대표 청능청각사 박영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포낙보청기에서 새로운 건강보험 모델이 등록되었습니다. 이전보다 더 최신의 품질력 높은 보청기가 등록되었습니다. 그럼 포낙보청기 가격과 기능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할게요. 오픈형 오 대 오 파라다이스 보청기. 파라다이스 보청기는 세 가지 모델입니다. 최고급형 이십 채널 파라다이스 피 칠십 알 삼일이 백사십삼만 원으로 본인 부담금 사십삼만 천 원. 고급형 십육 채널 파라다이스 피 오십 알 삼일이 백이십오만 원으로 본인 부담금 이십오만 천 원. 표준형 십이 채널 파라다이스 피 삼십 알 삼일이 백팔만 원으로 본인 부담금 십만 팔천 원입니다. 충전이 가능한 오픈형 보청기입니다. 세 시간 충전으로 스물네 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하며 충전기의 가격은 삼십만 원으로 추가 구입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스마트폰과 블루투스 연결되어 무선으로 전화통화, 유튜브 시청을 또렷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을 지닌 포낙의 오 대 오 파라다이스 보청기입니다. 파라다이스 제품은 약 이 년 전에 출시된 신제품입니다. 그렇기에 마블보다는 파라다이스 보청기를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고출력의 귀걸이형 스카이 보청기며 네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프리미엄 이십 채널 스카이 엠 구십 알 십삼 백구십만 원으로 본인 부담금 구십만 천 원. 최고급형 십육 채널 스카이 엠 칠십 알 십삼 백팔십만 원으로 본인 부담금 팔십만 천 원. 고급형 십이 채널 스카이 엠 오십 알 십삼 백사십만 원으로 본인 부담금 사십만 천 원. 표준형 팔 채널 스카이 엠 삼십 알 십삼 백이십만 원으로 본인 부담금 이십만 천 원. 고심도 난청자에게 적합한 고출력의 귀걸이형 보청기입니다. 디자인이 예쁘고 귀 위 부분의 후크 사이즈가 다양합니다. 어린이 전용으로 연구 개발되었지만 성인에게도 잘 맞습니다. 세 시간 충전으로 스물네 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하며 충전기의 가격은 삼십만 원으로 추가 구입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스마트폰과 블루투스 연결되어 무선으로 전화통화, 유튜브 시청을 또렷하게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귓속형 보청기입니다. 최고급형 십육 채널 비르토 엠 칠십 아이티씨 삼일이 백삼십만 원으로 본인 부담금 삼십만 천 원, 고급형 십이 채널 비르토 엠 오십 아이티씨 삼일이 백구만 원으로 본인 부담금 십만 구천 원, 고급형 십이 채널 비르토 비 오십 아이아이씨 씨아이씨 구십오만 원으로 본인 부담금 구만 오천 원, 엠 칠십 아이티씨, 엠 오십 아이티씨는 삼일이 배터리를 사용하고 블루투스 기능이 탑재되어 대부분의 스마트폰과 무선 연결이 가능합니다. 또렷하게 전화통화, 음악 청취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Mit den neuen Hörgeräten Virto Black tue ich auch jetzt im Zug telefonieren, das ist relativ schnell.
다만 귓속형 보청기 치고는 사이즈가 큽니다. 보이지 않는 작은 사이즈를 착용하고 싶다면 비르토 비 오십 아이아이씨, 씨아이씨 모델을 선택하면 됩니다. 다만 블루투스 기능은 없습니다. 포낙 보청기는 최고급형 칠십, 고급형 오십, 표준형 삼십 등 세 가지로 나뉘는데 보청기 기능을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조용한 환경. 조용한 환경에서 최적화된 이등을 제공하여 어음 인지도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소음 속 어음 환경. 소음이 있는 환경에서 전방의 말소리를 잘 들을 수 있도록 후방의 소음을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줄여주는 기능입니다. 세 번째, 휘슬 블록. 휘슬 블록은 피드백 소리를 실시간 제거하는 기능으로 보청기 출력의 변화 없이 피드백 소리만을 제거하여 소리 새는 현상을 감소해주는 기능입니다.
There were cacti growing wild. Some of the rapids were impassable by canoe. Surprisingly, there were cacti growing wild. Some of the rapids were impassable by canoe.
네 번째, Sound Recover. 주파수 압축 시스템으로 잘 듣지 못하는 고주파수의 자음 소리를 더 선명하고 정확하게 들려주는 기능입니다.
She sells sea shells on the seashore. She sells sea shells on the seashore.
이 기능들은 모든 제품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소음 환경. 말소리가 없고 소음만 들리는 환경에서 주변 소음을 제거하여 편안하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여섯 번째, Real Ear Sound. 귀걸이형 보청기의 마이크는 귀 안쪽이 아닌 위쪽에 있으므로 소리 위치 파악에 어려움이 발생합니다. 이를 해결해주는 기능입니다. 일곱 번째, Motion Sensor Hearing.
Motion sensor hearing은 착용자의 활동을 감지하여 방향성 마이크와 소음 제거가 자동으로 됩니다. 전면과 후면에서 들리는 소리의 혼동을 줄이는 real ear sound 기능을 바탕으로 소음 속에서 걸을 때 착용자의 움직임에 따라 설정이 달라집니다. 칠십구 세 내외의 스물두 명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칠십 퍼센트 이상의 착용자가 말소리 이해, 환경 인식, 청취력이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이 기능은 최고급형, 고급형에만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덟 번째, 음악 환경. 음악 소리만이 들릴 때 풍부한 음질로 청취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아홉 번째, Speech in 삼백육십 도. 말소리가 들려오는 방향을 자동으로 감지한 후 그 말소리를 반대편 보청기로 스트리밍하여 양쪽 보청기로 청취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열 번째, 큰 소음 속 어음 환경. 소음이 많아 시끄러운 환경에서 양쪽 보청기가 바로 앞사람의 말소리만을 집중하여 어음 인지도를 최대 구십 퍼센트 개선해주는 기능입니다.
They look really dangerous. Sometimes the water was as calm as a mill pond from long distances, and you could really get lost in your thoughts. What a beautiful trip, being so close to nature.
열한 번째, Wind block. 바람이 심한 야외 환경에서 바람 소음을 제거해주는 기능입니다.
Hi, nice to see you. Quite windy today, but the weather forecast predicts sun for the afternoon. Perfect weather for a round of golf. I hope you enjoy the day.
열두 번째, Sound relax. 갑작스러운 큰 충격음을 줄여주어서 편안하게 들리도록 합니다. 이 기능들은 최고급형 모델에만 탑재되어 있습니다. 포낙 보청기는 블루투스로 티비를 시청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다만 티비 커넥터를 구입해야 합니다. 제가 티비 커넥터를 이용하여 티비를 시청한 결과 매우 또렷하게 티비 말소리를 청취할 수 있었습니다. 티비를 자주 보시는 분들이라면 티비 커넥터를 강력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포낙 보청기의 건강보험 전용 모델 가격과 기능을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지금의 가격보다 더 비싸게 팔 수 없으며 정찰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청각장애인만을 위한 건강보험 전용 보청기이기 때문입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추천 버튼 눌러주시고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면 여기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또 만날게요.